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 아, 흔들어야 이게 여기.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해태에서 나온 빠새 갈릭맛 제품인데요. 바삭한 새우칩 해가지고 새우를 통째로 갈아 넣어 풍부한 새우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얇은 스낵이죠. 얇은 스낵이고 더 가볍고 더 바삭하고 되어 있는데 조금 큰 사이즈고요. 저번에 일반 맛은 먹어봤는데 요거 2,900원인가 이마트에서 구입을 했고요. 요즘 요 빠새가 꽤 잘 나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고요. 신선한 새우를 골라 반죽을 펴서 먹긴 하는데 약간 새우깡 조리하는 법과 설명하는 것 듯한 모습 들어가 있고, 자, 영양성분은 나트륨이 33%, 당류가 5g 정도, 지방하고 포화지방이 꽤 높은 편 되겠습니다. 자, 그런 제품인데, 자, 어디 뜯어야 돼? 자, 이쪽으로 뜯는 데가 있구나. 자, 뜯어서, 자, 갈릭 맛이 제품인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향은 뭐 이렇게 마늘 향이 살짝 나는 느낌은 잘 안 들고요. 그냥 뭐 일반 과자 느낌인데, 자, 조금 과자가 조금 약간 좀 두께가 좀 얇죠. 얇아서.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 좀 단단한 거는 좀 덜합니다. 좀 위에서 흐물흐물한 느낌이어서 저같이 좀 바삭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별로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너무 딱딱한 과자 싫어하시는 분들, 뭐 어르신들, 그런 분들 드시면 얇은 게 괜찮다 하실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약간 좀 베이컨 구운 듯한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 뭐 마늘 맛은 그렇게 뭐 특별하게 나나? <laughs> 일반 맛하고 같이 먹어봐야 좀 차이가 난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먹었을 때는 뭐 크게 그건 없는 것 같고요. 뭐 요즘 꽤 인기가 있어서 특히나 그 맥주 안주랑 맥주랑 같이 뭐 껴서 팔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뭐 허니버터칩의 인기 정도까지 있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마트 가시면 많이 있는데, 뭐라 그럴까, 얇고 그냥 단단하지도 않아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먹기 좋은 부담 없는 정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뭐 독특한 방식의 과자니까 빠새! 빠새! 그래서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laughs> 가끔 기회 되시면 마늘 맛 제품 나왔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가끔 보시면 이렇게 맥주 파는 코너에 이렇게 맥주랑 같이 붙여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드셔보셔도 좋고, 맛있게 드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나 먹고 맛 좀 평가해 주세요.
아, 하, 아, 보통.
보통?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